자, 지금 이제 범위 안에 들어와서요. 어, 플러그인이 시작이 됐습니다. 이게 지금 어, 에스디알 시작이 됐고, 이제 이 위성 신호가 이 밴드 영역에서 신호를 보내고 있다고 한다 그러면 일정 수준 이상이 되면 여기 frequency, 이게 지금 어, 도플러 효과, 효과 보정이 되는 프로그램이 여기서 지금 작동이 돼서 어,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이게 된다 그러면 적정 수준 이상에서의 신호가 잡히는 경우에 이게 픽스가 돼서 어, 사진 파일 다운이 시작이 될 겁니다. 어, 제 예상은 그런데 이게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. 어, 이게 지나가는 시간이 약 한 십 분, 십여 분 정도면 이 위성이 우리나라 상공을 지나서 이 위성 신호가 전파되는 그게 이제 다 지나가는 거기 때문에 어, 지금 어, 타임에 이 안각이라고 하는데 지면하고 위성의 그 각도가 맥시멈 육십팔 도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육십팔 도 정도 수준이면 사십 도 이상에서는 충분한 신호가 나오는 걸로 되기 때문에, 어씨, 지금 보슬비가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이게 될지 안 될지 지금 확인을 좀 해 보겠습니다. 이게 백삼십칠 점 구 메가헤르츠인지 이게 적정, 이게 원래 거기는 이쪽이라고 나와 있는데 신호가 <laughs> 어떤 신호인지 명확하게 지금 제가 파악이 안 되거든요. 어...